상대는 그 씨발 새끼. 아,
저 새끼 뭐야?
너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뭐 뭐야?
아니, 니 뭐 하는 건데?
씨발 새끼가 맞짱 뜰래?
근데 니 여자애 있는데 저 터져도 괜찮겠냐? 니 배려해서 다음 주에 떠들 수는 있는데.
그럼 다음 주에 뜨자. 넌 뒤졌다.
우린 이만 찢어지자. 따로 놀고 싶대.
아, 그래? 왜?
그냥 그렇게 됐어. 방해된다니 그만 가져야지 뭐.
뭘 방해야. 그냥 대화를 자꾸 못하게 껴드니까 그런 거지.
그게 그 말이지 뭘. 그만 얘기해. 갈 테니까. 미성이도 다음에 보자. 좋은 시간 보내고.
네.
발 막상 이런 분위기에서 둘이 남겨지니 더 말하기가 힘들잖아. 저 새끼가 분위기를 십창 내놓고 가는 바람에 차라리 처음부터 둘이 만났으면 이렇게까지 난이도가 올라가진 않았을 텐데 그래도 해내야만 해. 이제 저 새끼랑 맞짱 뜨고 손절치면 더 여서해줄 사람이 없어. 마지막이란 생각으로 임해야 돼. 이번에 실패하면 다음에 언제 또 여자를 만날 수 있을지 몰라. 보란듯이 사귀는데 성공해서 거봐라 X야. 너 없으니까 사귀기로 했다. 이래도 네 탓이 아니라고?
아, 그, 그럴 리가. 내, 내, 내 탓일 리 없는데?
닥치고 일단 좀 맞자 X발아. 넌 앞으로 내 담배 셔틀이고 매점 셔틀이다. 전부 네 돈으로 사고 빌렸던 돈도 이자 쳐서 두 배로 갚아.
아, 알겠어. 미안해.
바로 서열정리 들어간다 찐따놈. 여소 하나 때문에 그동안 많이 봐줬다. 미, 미안. 저 새끼 때문에 분위기가 좀 그렇지.
대갈 오빠가 왜? 둘이 싸운 거야?
아, 뭐, 뭘 싸워. 싸웠으면 저 새끼는 저렇게 모갈 같지. 계속 우리 얘기하는데 껴들고 방해해가지고 솔직히 진짜 빡치지 않았어?
그래? 난 괜찮았는데.
그, 그래? 너가 착하네. 아니면 아직 저 새끼를 잘 몰라서 그런 걸 수도.
왜? 어떤데?
저 새끼 그냥 쓰레기야. 바람도 나 자주 피고 맨날 여자가 바뀌어. 난 지금도 여친이 쟤인지도 몰- 몰랐어. 소- 솔직히 생긴 것도 뭐 대가리 나 크고 어깨가 없잖아. 목 옆에 팔이 달린 수준이지. 어떻게 여자를 만나는 건지 모르겠어. 도, 돈으로 사귀나?
아, 둘이 친구 아니야?
뭐 친구야 저, 저 새끼. 그냥 놀아주는 거였지. 인성이 쓰레기라 이제 손절치려고.
아, 둘이 친한 줄 알았어.
이젠 안 친하지. 친한 척하면 쟨 나한테 뒤지지 이제.
왜? 오빠가 때려?
아, 아니 난 평화주의자인데 진짜 폭력이랑 거리 두고. 근데 저런 놈은 좀 맞아도 되지. 쓰- 쓰레기니까.
그래도 폭력은 좀.
그, 그치. 때린 적은 없어. 그냥 벼르고 있는 정도?
아, 오빠 혹시 뭐 일진 그런 거야?
그, 그런 건 뭐 굳이 그렇게 명칭은 안, 안 하지. 애도 아니고 나이가 몇인데. 근데 같이 노는 애들은 그런 부류긴 하지.
아, 진짜?
나, 난 뭐 못된 짓은 같이 안 하고 그냥 같이 어울리기만 하는 거야. 양아치 짓 할 때는 안 끼고.
아, 오빠 무서운 사람이었네?
어, 아니야. 난 내 사람들한텐 잘하지. 성격이 원래 난 착한데 선 넘는 새끼들, 쓰레기 같은 새끼들한테만 뭐 가차 없는 거지.
가차 없다는 게 때린다는 거야?
어, 아니, 그냥 뭐 똑같이 수준에 맞춰서 대해준다 이거지.
그렇구나.
응. 넌 학교에서 어때?
뭐가?
어떤 유형이야? 그, 일진인 거 아니야? <laughs>
우린 그런 거 없지. 난 그냥 조용하게 지내.
그, 그렇구나. <laughs> 찐따네, 인연.
응.
어, 어디 또 가고 싶은 데 있어? 이동할래?
나 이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응, 늦어서.
아, 통금 그런 거 있어?
아니, 통금은 없는데 그냥 늦으면 좀 그래.
그렇구나. 알겠어.
응. 그럼 이만 가볼게.
어, 바, 바래다 줄게.
아, 씨발 왜 저따구로 걷는 거야?
어, 사람들 많다. 그, 그치?
어? 뭐라고 했어?
사, 사람들 많지 않아?
많은 거야?
어, 아닌가? <laughs>
오빠 먼저 가도 돼. 난 여기 버스 타면 되니까.
그, 그래?
응.
아, 아니야. 그래도 기다려주고 갈게.
괜찮아. 먼저 가도 돼.
아니야. 너 가는 거 보고 갈게. 우...
슝!
발, 나 기빠지네. 잘한 거 맞나? 모르겠다. 이젠. 이후 다행히 연락은 이어졌지만 형식적인 말들만 기계적으로 오고 가는 듯했다. 조급함을 느낀 내가 분위기를 바꿔보려 시도할 때마다 분위기는 더욱더 냉각되는 것이 가속화되는 듯했다. 그리고 서서히 답장의 텀 또한 점점 길어지기 시작했다. 이젠 하루에 두세 번 답장이 올까 말까 하네. 발, 분명 똥 싸다가도 휴대폰을 만질 테고 하루 중 휴대폰을 안 쥐고 있는 시간이 더 적을 텐데 불안하다. 뭔가가 잘못되고 있는 느낌이야. 할 말이 없어서 매일 똑같은 말만 주고받으니까 자연스레 이렇게 되는 느낌. 커플들은 어떻게 매일마다 대화를 이어가는 거지? 매일 연락을 하는데 어떻게 할 말이 계속 생길 수가 있는 거야?
대화거리가 없고 점점 그녀의 연락 빈도도 줄어드는 게 고민이신가 보군요. 그렇다면 한번 밀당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? 그 여자분도 매일 연락 오는 거에 익숙한 상태에서 갑자기 연락이 안 오게 되면 분명 공허함을 느끼고 님 생각을 많이 하게 될 겁니다. 그러다 보면 이 모든 게 당연한 것이 아니었구나 깨닫고 그녀도 대화에 적극적으로 같이 노력해줄 겁니다. 그러면 굳이 대화거리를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요?
밀당? 이거 좋은데? 어디 한번 내 빈자리를 느껴봐라. 너도 마음앓이를 좀 해봐야 내 소중함을 느끼고 노력을 좀 하게 되겠지. 딱 내가 너무 간절하게 느껴질 때쯤 연락해줄 테니 어디 제대로 한번 시련을 겪어봐. 이 기회에 나도 네가 못하면 언제든 떠날 수 있다는 걸 인식시켜주는 거야. 이 길에서 널 만날 수 있다면 그날처럼 널 보내지 않을 거야. 눈물이 멈춘데도 너를 지울 수는 없을 것 같아.
이 새끼 못 본 새에 더 음치가 됐어. 좀 신나는 것 좀 불러봐. 너 지금 우울증 환자 같아.
네가 뭘 알겠냐?
알지? 네 노래 존나 못 부르는 거. 그니까 좀 혼자만의 감성에 그만 젖으라고 씨발.
됐다. 그만 집에 갈련다. 재미없다.
그래, 나도 네 오랜만에 봐서 개 신노잼이었다.
그래, 솔직히 나도 그렇게 좋진 않았어. 첫 시작부터 씨발놈들 때문에 다 꼬였었지. 애초에 첫 단추부터 잘못 깨어진 거야. 왜 기대치를 그렇게 올려놔가지고 그 씨발 새끼. 안 그러면 실망하지 않았을 텐데. 그때 혹시 그 애가 눈치채진 않았을까? 그때 혹시 상처받진 않았을까? 모든 게 잘못 끼워졌어. 밀당은 또 왜 해가지고. 혹시 내가 싫어하는 걸로 오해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이렇게 된 건가? 이미 돌이킬 수 없이 멀어진 느낌이잖아. 역시 인터넷 전문가들 말은 믿고 걸렀어야 했는데 다 되돌리고 싶어. 제발 누가 타임머신이라도 만들어줬으면. 근래 연락이 뜸해진 너를 보니 우리 사이가 멀어지는 것 같아 마음이 너무 안 좋네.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걸까? 뭐 때문에 틀어지기 시작한 걸까? 더는 이런 식의 하루 두세 번 무의미한 기계적인 연락을 주고받는 것은 그만하고 싶어. 그러니까 확실하게 나는 내 진심을 전하고 싶고 너도 얘기해줬으면 좋겠어. 내 마음은 진심이고 너가 불충분하다면 더 넘치도록 노력할 수도 있어. 절대 너가 외롭거나 힘들게 될 일이 없다고 자신할게. 난 일편단심인 남자야. 그러니 너가 그러는 이유가 뭔가 나에게 오해가 있거나 혹은 기분 나쁜 게 있어서 아니면 내 진심을 모르겠어서 그런 거였다면 전부 다 풀어주고 싶어. 내 진심이 진심으로 너한테 닿았으면 좋겠다. 근데 혹여나 그런 것이 아니고 그냥 더는 나와 연락하고 만나는 것이 그냥 싫어진 거라면, 진짜 꼴보기도 싫은 거라면 나도 더 부담 주기 싫으니까 답하지 않아도 돼. 나는 그저 너가 아프지 말고 매일 행복했으면 좋겠어. 내 진심을 전했으니 모든 갈등과 오해가 해소되고 이제 얘한테 울컥하는 장문의 답이 오겠지?